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31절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내어주신 분께서 어떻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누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소할 수 있겠습니까? 의롭다고 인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정죄하겠습니까? 죽었을 뿐 아니라 살리심을 받으신 분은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 오른편에 계시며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배고픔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겠습니까? 기록되기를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해 죽임을 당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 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으로 인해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이나 생명도 천사들이나 악마들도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어떤 능력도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전도사님이 어린 시절에 한 수련회에 참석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수련회 마지막 날 목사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선물을 주셨거든요. 근데 여러분, 어떤 선물을 주셨냐면 어떤 한 상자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 상자 앞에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 정말 힘들 때 열어보세요 라고 써 있었어요. 그런데 목사님께서 수련회를 마치면서 엄청 강조를 하셨거든요. 절대 열어보지 마라. 꼭 가장 힘들 때 열어봐야 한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렇게 수련회를 마치고 집에 오게 되었죠. 근데 전도사님이 너무 궁금해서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상자를 열어봤어요. 여러분, 그 상자 안에는 뭐가 들어있었을까요? 돈일까요? 사탕? 뭐가 있었을 것 같아요? 바로 십자가 목걸이가 있었어요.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십자가가 있어서 전도사님이 엄청 당황하긴 했는데, 어쨌든 목사님께서 왜 십자가 목걸이를 넣어주고 가장 힘들 때 열어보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기 때문이었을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도 방금 전도사님이 이야기했던 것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로마서 8장 37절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으로 인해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을 마주하게 되죠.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의 길을 가도록 자꾸만 유혹을 합니다. 세상 속에서 친구들과의 관계 때문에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하고, 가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마음 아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한다면 또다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게 된다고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바울도 복음을 전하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했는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죽을 위험을 당하기도 했고 먹지 못하고 마시지 못해 굶주려야 했던 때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복음을 위해 어려운 삶을 살아가겠다고 선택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바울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문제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그래서 바울은요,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하는 거예요. 35절 말씀을 통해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배고픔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겠습니까?
그 어느 무엇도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을 때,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또 죄의 유혹으로부터 흔들리고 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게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 이루신 그 사랑이 죄의 유혹으로부터, 삶의 어려운 문제로부터 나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을 때 승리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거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죠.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결단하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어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나요? 바울이 확신에 차 고백한 것처럼 우리를 위한 사랑의 증거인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시 바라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이 저를 절대 포기하지 않고 어떤 고난 속에서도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능력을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사랑을 붙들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